하야? 그러니까 낭만 쌈낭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차요.
차요. 예민아 빨리 가!
아이스크림 좀 나눠 먹을래? 아니, 안 돼.
천천히 가. 창민이 먼저. 천천히 천천히 따라가. 빨리 가지 말고.
자.
뭔데요?
자, 잠깐 쉬었다 갈게요. 함성대! 함성대!
Simon, Simon Dominic, Simon B-O-N.
그것도 좋은 방법이야.
자,
배고파요.
다 왔어요.
아, 가예.
네, 자랑스러워요.
자, 하나, 둘, 셋. 어우, 대단해요. 경민이 안 힘들었지? 시원아, 안 힘들었어요? 힘들었어요? 아, 자.
나는 고등학교 때 과학고 갔다. 선생님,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아. 우리
힘들었지만 도착은 잘했다.
아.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쓰레기는 자기 아니 뒷주머니에 넣으면 돼.
차가워요?
화이팅!